나합격 위험물기능사 이천십육 년 일 회 작업형 실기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과산화나트륨이 휴지에 소량 넣어져서 비비는 장면을 보여주고 휴지에서 흰색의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보여준다. 자, 여기까지가 동영상에서의 모습이에요. 그럼 실제 시험지에서는 요렇게만 써있겠죠? 뭐 다음 영상을 보고 과산화나트륨 주수소화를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쓰시오. 자, 과산화나트륨 주수소화를 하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과산화나트륨은 제일 류 위험물 중에서 품명이 뭐죠? 무기과산화물이죠. 무기과산화물 중에서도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이겠네요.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은 물과 반응을 했을 때 산소를 발생하며 어, 폭발하는 성질이 있죠. 그래서 주수소화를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산소가 발생함으로, 산소가 발생하며 폭발 위험이 있다라고 쓰는 게 더 정확하겠네요. 산소 발생하며 폭발이라고 고치겠습니다. 자, 이 번 다음은 에틸렌글리콜이 담긴 용기를 보여준다. 다음 내용에 알맞은 답을 쓰시오. 가번 다음 물질의 지정수량과 품명을 쓰시오. 나 에틸렌글리콜은 몇 가 알코올인지 쓰시오. 자, 에틸렌글리콜이 담긴 용기를 보여주니까 에틸렌글리콜이라는 건 알고 있어요. 에틸렌글리콜은 제사류 위험물 중에서 몇 석유류? 제삼 석유류에 해당하죠. 그러면 수용성이니까 지정수량이 사천 리터입니다. 자, 가번에는 지정수량 사천 리터고 품명은 제삼 석유류라고 써주면 되겠고요. 에틸렌글리콜이 몇 가 알코올인지 쓰려면 여기에서 몇 가라는 의미는 분자 내에 오에이치가 몇 개냐는 물음입니다. 자, 에틸렌글리콜은 오에이치가 몇 개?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가 알코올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삼 번 제조소 근처에 고압가스 시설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게 동영상에서의 상황이죠. 자, 이 시설의 안전거리를 쓰시오. 딱 봐도 가스 시설이 보일 거예요. 자, 가스의 안전거리, 이거 쉬운 문제죠. 안전거리는 이십 미터 이상이고 나머지에 대한 안전거리도 충분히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지정수량 이십 배 이하를 저장하는 옥내 저장소를 보여주고 있네요. 동영상에서 화면이 그렇게 나오고 있을 거고, 자, 가번 벽이나 기둥의 구조는 어떤 구조로 하나요? 벽이나 기둥의 구조는 내화 구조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나번 출입구의 구조는 수시로 열 수 있는 자동 폐쇄식의 갑종 방화문으로 쓰시면 되고요.
자, 옥내 저장소에서 창은 어떻게 하나요? 창은 설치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옥내 저장소의 설치 기준을 자세하게 물어보는 문제네요. 자, 이 문제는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니까 특히 옥내 저장소에 해당하는 부분이라는 거 구분하셔야 됩니다. 모든 저장소가 아니고 옥내 저장소에서만 이런 것들이 어, 성립을 합니다. 자, 옥외 저장소나 옥내 탱크 저장소 비슷하지만 같은 내용은 아니니까 구분해 두시는 것도 본문에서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 번 이렇게 휘발유, 톨루엔, 벤젠, 크실렌, 등유, 경유를 다 보여줄 거예요. 동영상에서. 그 다음에 어, 분자량이 칠십팔 그램이고 마취성이 있는 물질의 명칭을 쓰시오. 자, 어떤 게 마취성이 있는지 모를 수 있어요. 그러면 분자량이 칠십팔이라는 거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휘발유나 등유, 경유는 정확한 분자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자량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분자량을 아는 벤젠, 톨루엔, 크실렌, 자일렌이라고 부르는 이거 세 가지만 가지고 일단 분자량을 구해 볼게요. 자, 만약에 이 중에 하나라도 칠십팔이 나온다면 그게 답이 되겠죠. 자, 벤젠의 분자식은 씨육 에이치 육이기 때문에 이것을 바탕으로 분자량을 구하면 칠십팔이 나오고요. 자, 톨루엔은 구십이, 자일렌은 백십팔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면 가번에 톨루엔이 아니라 벤젠으로 고쳐줘야 되겠고요. 나번에 오르소, 메타, 파라의 이성질체를 포함하는 물질의 명칭을 쓰시오. 이성질체라는 거는 성질은 같은데 모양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는 다르다는 뜻이고요. 체는 몸이라는 거죠. 자, 다른 성질을 가지는 비슷하게 생긴 물질을 우리가 이성질체라고 하는데, 자, 자일렌을 보시면 됩니다. 똑같이 씨육 에이치 육이라는 벤젠에다가 수소 두 개가 빠지고 씨에이치 쓰리가 두 개 붙은 형태인데요. 이 씨에이치 쓰리가 서로 나란히 붙어서 있을 수 있고 한 칸 건너서 이렇게 붙어 있을 수 있고 또는 두 칸 건너서 탄소 두 개 건너서 붙어 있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한 칸 붙어서 한 칸 띄지도 않고 바로 붙어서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오르소, 그리고 한 칸 띄고 붙어 있는 경우에는 메타, 이렇게 일자로 붙어 있는 경우에는 파라크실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물질의 명칭은 크실렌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 옥외 탱크 저장소에서 보유공지네요. 이 문제는 까다롭지만 자주 출제되는 보유공지 부분이기 때문에 뭐 맞추실 수도 있다고 보여지고요. 자, 보유공지는 위험물의 수량마다 달라요. 또 저장소가 어떤 저장소인지에 따라서도 달라요. 자, 여기에서는 옥외 탱크 저장소니까 일단 옥외 탱크부터 정리를 해보시면 오백 배에 삼 미터, 오백 배에서 천 배에 오 미터, 천에서 이천 배에 구 미터, 이천에서 삼천 배에 십이 미터, 삼천에서 사천 배에 십오 미터입니다. 자, 어디에 빈칸이 있냐면, 자, 여, 여기 이 부분 오백에서 천 미터니까 오 미터라고 써주시면 될 거고요. 십이 미터는 몇 배에서 몇 배? 이천 배에서 삼천 배. 자, 여기는 이렇게 쭉 써놨는데 이천, 삼천 이렇게 숫자로만 써주셔도 되겠네요. 그래서 오 미터, 이천, 삼천 쓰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이산화망간과 과산화수소가 혼합한 후 흰 연기가 발생했습니다. 이때 이산화망간을 넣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이산화망간은 이 반응에서 촉매로 작용을 합니다. 촉매라는 뜻은 자기 자신은 화학 반응의 반응물 또는 생성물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자, 어떤 얘기냐면 에이치 투 오 투가 지금 분해가 된 거예요. 에이치 투 오와 오 투로. 근데 이때 이산화망간은 왼쪽에 이렇게 들어가지도 않고요. 또는 오른쪽에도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 그냥 반응에 영향을 끼치는데 화살표 위에 이렇게 쓰도록 되어 있어요. 자, 이 뜻은 뭐냐면 반응물과 생성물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그리고 화학 반응 속도에만 영향을 준다는 뜻으로 이렇게 화살표 위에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촉매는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데 속도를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느리게 할 수도 있어요. 빠르게 하는 거는 우리가 정촉매라고 하고요. 느리게 하는 거는 부촉매라고 합니다. 자, 이산화망간을 넣는 이유는 반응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정촉매 작용을 하기 위해서 넣는다라고 간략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촉매라는 말만 들어가면 그래도 정답으로 인정이 될 수 있고 더 정확하게는 정촉매라고 써주시는 게 좋겠네요. 팔 번 이 층 건물이면서 내화 구조의 벽을 가지고 갑종방화문을 설치한 무슨 저장소? 옥내 저장소입니다. 이때 뭐를 구하는 것이냐면 바닥 면적을 구하라고 하고 있네요. 자, 딱 봤을 때 옥내 저장소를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은 지붕이 있다는 거예요. 옥내라는 뜻은 집 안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집 모양이 보이면 옥내고 이 저장소 안에 탱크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옥내 탱크 저장소가 됩니다. 자, 탱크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옥내 저장소라는 거 동영상 시험장 가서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이때 바닥 면적 어떻게 구하냐면 바닥 면적은 위험 등급에 따라서 위험 등급이 일 등급이면 매우 위험한 거죠. 위험한 물질을 저장할 때 면적을 비교적 좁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너무 좁으면 또 효율성이 없기 때문에 기준을 천 제곱미터로 놓고요. 이거보다 상대적으로 덜 위험한 위험 등급 이나 삼 같은 물질들은 이천 제곱미터를 바닥 면적 기준으로 합니다. 자, 사류위험물의 경우에는 일 등급뿐만 아니라 이 등급까지도 천 미터, 그리고 삼 등급일 때 이천 미터라는 거 약간 다르니까 구분해서 봐두시고요. 천 미터나 이천 미터에 있는 물질, 해당하는 물질들을 서로 같이 저장할 때는 이때는 천오백 제곱미터로 바닥 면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 이 층일 경우에는 위험 등급에 상관없이 천 제곱미터, 일 층, 이 층 이렇게 나눠져 있다면 일 층만 있는 것보다 훨씬 위험하겠죠. 일 층에 있다가 이 층에 위험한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림에서 이 층으로 보였죠. 그래서 이 층이기 때문에 위험 등급 따질 것도 없이 그냥 천 제곱미터 바닥 면적입니다. 구 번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이 담긴 금속재 드, 드럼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드럼은 위험물을 저장하는 용기고요. 이 용기에 표시해야 할 주의사항은 무엇인가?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의 경우에는 자, 이런 주의사항을 쓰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문구들을 쭉 써주시면 되고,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하자면 게시판이라는 단어가 나올 수 있어요, 문제에. 자, 게시판으로 표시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게시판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면 화기엄금 또는 물기엄금을 이 있을 때 그 문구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이 물을 저장할 때 게시판 설치한다고 하면 화기주의나 충격주의, 가연물 접촉주의 같은 건 게시판으로 게시하지 않고 물기엄금의 게시판은 게시판으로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외의 경우에는 화기주의, 충격주의, 가연물 접촉주의 있지만 화기엄금이나 물기엄금이 아니기 때문에 게시판이 없고요. 자, 삼, 사, 오, 육 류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류 위험물에서는 화기주의랑 화기엄금만 게시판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에 물기엄금이 있지만 이류이기 때문에 물기엄금 게시판으로 하지 않고 화기주의를 게시판으로 한다는 거 어, 중요한 부분입니다. 십 번 요오드 값에 대한 내용을 보여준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요오드 값이라는 것은 유지, 유지라는 건 기름이에요. 자, 기름 백 그램을 굳게 만드는데 필요한 요오드의 그램수. 자, 유지 기름인데 기름을 어떻게 굳게 만드냐. 어떤 얘기냐면 우리가 기름 하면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중에 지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지방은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으로 나뉘어요. 자, 수소나 뭐 다른 물질이 꽉 차 있을 때는 포화지방, 더 이상 추가가 될 수 없을 때 포화지방, 그리고 불포화지방은 더 들어갈 자리가 있는 경우를 불포화지방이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위험물에서 보는 뭐 참기름, 들기름 이런 것들 다 불포화지방이에요. 거기에 요오드가 들어갈 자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요오드가 얼만큼 많이 들어가느냐, 요오드가 많이 들어가면 불포화가 많은 거겠고, 적게 들어가면 불포화가 적은 거겠죠. 그래서 건성유가 요오드가 백삼십 이상인 것들을 분류하는 기준인데, 요오드가 백삼십이라는 것은 이 기름들 안에 요오드가 많이 들어간다는 뜻일 거고, 불건성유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요오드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 상대적으로 약간 포화되어 있는 지방입니다. 자, 그래서 요오드 값이라는 건 기름 백 그램을 딱딱하게 굳게 만드는 데 필요한 요오드의 그램수라고 이거 자체로 그대로 외워주시면 되고요. 요오드 값을 세 가지로 분류를 한다면 건성유, 반건성유, 불건성유로 나누고, 그리고 건성유는 백삼십 이상, 반건성유는 백에서 백삼십, 불건성유는 백 이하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요오드 값을 세 가지로 분리하고 어, 이것보다는 왠지 동식물 유류를 세 가지로 분리하고 요오드 값의 범위를 쓰시오가 조금 더 매끄러운 문제가 될 것 같네요. 여기까지 이천십육 년도 일 회 기출문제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